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부산 덕포동에 위치한 보증금 없는 원룸입니다. 무보증에 월세만 받습니다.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신발장입니다. 난방은 도시가스고요. TV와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간단하게 샤워도 할 수 있게 샤워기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는 없습니다. 냉장고와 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은 관리비 포함해서 월 25만원 받습니다. 보증금은 없습니다. 여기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잠만 자는 방입니다. 만약 취사가 필요하시면 3층에 공용 주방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공용 주방은 3층에 있습니다. 여기가 3층의 공용 주방입니다. 공용 주방 입구에 오른쪽에 세탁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싱크대가 있고요. 물 먹을 수 있게 정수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 원룸은 단기 임대도 가능합니다. 여기 옥상에 위치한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은 3층에도 있고 옥상에도 있습니다. 원룸 위치는 부산 사상구 덕포동 지하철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옥상에는 빨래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창고도 있습니다. 여기 2층에는 약간 큰 방입니다. 이 방은 관리비를 포함해서 월 30만원입니다. 보증금은 없습니다. TV와 냉장고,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덕포시장에 인접하고 있습니다. 시장 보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방 입구에 신발장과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이 방 화장실은 약간 큽니다. 세면기와 거울이 부착되어 있고 샤워기도 부착되어 있습니다. 창문도 있고요. 이 방 화장실은 약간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원룸 단기 임대가 필요하신 분 연락 바랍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 밑에 빨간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보증금 없는 월세 주소입니다. 부산시 사상구 덕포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전용 11에서 15제곱미터, 3.3평에서 4.5평까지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덕포 지하철역에서 도보 2분 거리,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거래 형태는 월세로서 보증금 없는 원룸입니다. 한 달에 25만원에서 35만원. 그리고 용도는 숙박용입니다. 잠만 자는 방입니다. 난방은 도시가스입니다. 임대가격은 방 크기에 따라서 한 달에 월세 25만원에서 35만원입니다.
지금까지 부산시 사상구 덕포동에 있는 보증금 없는 원룸 월세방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